사람이 죄를 짓을 때 어떤 느낌이 있는가? 그 성경은 불교하고 좀 다른 게 표현이 약간 세밀하게 해요. 불교는 좀 고차원적으로 하고 성경은 여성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해요.
1절부터 읽을까요?
시편 22편 18장부터 한번 읽어봐요.
18절이야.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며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사하소서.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낙하시고 들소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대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게 17편 읽어.
아니요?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저희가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저게 다윗의 고백인데 유대인들이 저런 무슨 언어 표현이 말이야. 머리가 우리 한민족이 세계 최고인데 유대인들이 저 언어 표현이 굉장히 발달돼 있어요. 지금 그 말하는 거, 겉옷을 벗어서 지금 말하는 거 나누는다, 이런 표현들이 그게 엄청난 뜻이 들어있거든. 근데 저렇게 표현이 우리 일반 사람이 들어서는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를 정도의 말이 있잖아. 저게 뜻이 깊은 거예요. 깊은 건데 유대인들은 저렇게 언어 표현이 무진장 발달이 돼 있어. 그런데 그 사람들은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 유대인들이. 언어 표현은 되게 발달돼 있는데 그 사람들이 없는 게 뭐지?
입성운.
입성운만 없는 게 아니야. 유대인들은 언어가 없어요. 히브리어를 써. 저 사람들은 자기들 나라 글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는 거야. 그게 저 사람들의 흠이야. 저 사람들이 저렇게 문장력은 아주 뛰어나. 뛰어난데 우리가 일본 사람 글로 쓴 거와 똑같아.
무슨 유대인들은 자기 나라 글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렇게 천손민족이라고 떠들면서 자기 나라 글을 하나 못 만든 민족이야. 그래 안 그래요?
히브리 말이죠, 이게.
그래 히브리 말이 자기들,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 놈 식민지로 있었는데 일본어로 우리가 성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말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얼마나 한심하냐고. 그러니까 유대의 메시아가 가겠어 안 가겠어요? 유대의 메시아가 나타나겠어요? 안 나타나겠어요?
안 나타나죠.
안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그걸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거라. 한민족은 이렇게 작은 민족 같지만 아시아와 미국을 전부 가지고 있던 나라예요. 그 미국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 이름이 뭐예요? 아파치야. 그게 아바지, 아바지. 우리나라 말로 아바지. 저거 아버지를 아바지라고 그래. 그 아바지를 믿던 민족이 미국 전체를 가지고 있었어. 그걸 양놈들이 와서 총으로 다 쏴 죽인 거예요. 그게 우리의 할아버지들이에요. 우리 한민족의 조상이란 말이에요. 중국 전체가 우리 한민족의 땅이야. 왜 마한 진한 변한이 중국 전체였어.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마한 진한 변한할 때 한자가 우리 이 한자예요. 맞아, 맞아요.
네, 그 한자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한 진한 변한 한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 세 개의 마한을 합쳐서 대자가 붙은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소한 세 개를 합쳐서 대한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중국 영토 세 군데가 마한 진한 변한이 있었어. 그래 그것이 다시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다시 마한 진한 변한을 만들어. 맞아, 맞아요. 한반도에다. 그러면은 중국 전체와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전체가 남아메리카에 있는 민족들, 그 잉카족, 그 전부 그게 한민족이야. 뒤에 몽고 반점 있어 없어? 전부 우리나라 땅이야 그게. 아메리카 대륙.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세계에서 제일 대륙을 다 지배하고 있었지. 지배하고 있다가 그냥 다른 민족들한테 뺏긴 거야. 뺏겨가지고 여기 지금 고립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민족이 나가면 세계를 바꿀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요 한민족의 땅에 온 거야. 그러니까 Obama가, 여러분 Obama를 보면 좀 이상한 게 있죠. Obama가 원숭이상인데, Obama가 한민족만 보면은 교육은 한국이 최고다 뭐 이런 소리 많이 했죠.
네.
그래 안 그래요? 왜 그런지 알아요?
그거 모르겠는데요.
응?
그 사람이 왜 그랬는지
Obama가 얼마나 미국에, 우리 서울대학은 미국에 있는 대학에 100대가 100번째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미국이 전 세계 좋은 대학이 다 모여 있어. 교육은 미국이 우리보다 100년이 앞서 있어. 그런데 Obama가 밥만 먹으면 텔레비 나와서 이야기하면 교육하면 한국이야? 한국을 본받아야 돼. 그 소리. 왜 그런지 알아요?
Obama한테 어떤 사람이 역사책을 갖다 줬어. 그 책 이름이 뭐예요? 아시아의 이상주의. 그래 안 그래? 이홍범 교수가 쓴 거야. 아, 그걸 갖다 주니까 Obama가 그걸 다 읽어보고. 딱 읽어보니까 한민족이 미국 땅 주인이지. 한민족이 아시아 땅 주인이지. 뭐 중국이 전부 한민족 땅이지. 그 전부 한민족의 제도를 가지고 저거 거라고. 일본도 한문도 우리 거고 한글도 우리 거고 다 우리 건데 그걸 가지고 중국이 치우천왕을 죽이고, 아니 치우천왕을 아주 이상양딱해서 죽여버리고 중국 대륙을 전부 뺏은 거야. 우리는 여기까지 밀려왔어요 지금. 밀려왔지만은 Obama가 그걸 딱 보니까 야, 한민족이 이게 세계의 최고 교육을 가졌던 민족이구나. 그리고 Obama가 그냥 그때부터 한국 사람이라면 사죽을 못 써. <laughs> 그러기 전까지는 한국을 아주 아무도 아닌 줄 알았대. 그래 안 그래요? 이와 같이 한민족이 이렇게 위대한 민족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민족이. 그런데 이제 이것을 우리가 내가 여기 한민족이 올 때는 그런 어떤 이용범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야기한 것도 있겠지만은 그런 아시아의 이상주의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것이 실체가 긴지 아닌지는 메시아가 그걸 증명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한민족은 미국에 가보면 로키 산맥 있죠? 그 로키 산맥이 여러분 이게 로키 산맥 같죠? 이게 LUCKY 그죠? 이게요. 사실은 한국 사람들이 지난 이름이야. 라키 산맥이야. 그래 안 그래요? 응? 라키, 한문으로 라키야. 라키가 즐겁다 소리 아니에요. 라키가. 이 라키가 럭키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 우리 한국어를 가지고 영어, 우리 한문 언어를 가지고 영어가 만들어졌다니까. 옛날에 중국이 유럽을 많이 뻗쳤으니까 실크로드로. 그러니까 라키가 럭키 맞아 아니야? LUCKY. 어? 이와 같이 로키 산맥이 그게 우리가 만들어낸 산맥이야. LA를 뭐라 그래요? 영어로. 한문으로. 라성이라고 그러잖아. 라성이야, 라성. 그러니까 우리 미국에 있는 중요한 언어들이 한국 언어야. 히말라야도 우리나라 땅이었어. 그래 안 그래요?
네.
히말라야는 무슨 뜻이라고?
흰마루.
흰 마루이야.
흰마루야. 눈이 항상 덮여지가 흰마루야. 그 흰마루를 빨리 부르다 보니까 히말라야 된 거지. 그래 안 그래요?
네.
<laughs> 말하면 전부 우리가 지어놨던 이름들이야 그게. 그래서 저 이란 가면 이모를 이모라고 그래. 고모를 고모라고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우와.
그러니까 거기도 우리가 지배했던 땅이에요 전부 다. 그리고 그게 이제 우리가 축소돼가 여기까지 온 거야.
씨앗파.
시아파는 이란이 믿는 시아파는 이 시아파는 시아파와 또 무슨 파가 있어요? 수니파가 있죠?
네.
이거 봐요. 이게 이란은 말이야. 아예 우리나라 말을 거의 80% 갖다 도용한 나라야. 잘 봐요. 시아파는 씨앗을 중요시해.
시아파는. 누구든지 마호메트의 혈통이라야 지도자가 되는 종교야, 시아파는. 같은 이슬람 중에도 마호메트의 혈통이 섞인 자가 지도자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게 시아파야. 시아파가 다른 말로 하면 씨앗파지, 씨앗파. 그래, 그래. 씨앗을 중요시한단 말이야. 그 피가 DNA가 어디에 연결된 놈이냐 이걸 중요시한다 이 말이야. 수니파는 뭐야? 수니. 수니는 글자 그대로 순위. 그래 안 그래요?
순위에 따라.
서열을 중요시한다면 서열. 이거는 종자하고 관계없어, 수니파는. <laughs> 그래서 이 사람들은 같은 이슬람에도 저거는 종자를 중요시하고 저거는 순위를 중요시한다. 맞아, 맞아. 그래 이게 이스라엘이란 말이 우리말과 같아. 그래, 그래. 시아파, 수니파. 그렇게 외우면 금방 외우겠죠? <laughs> 그와 같이 우리가 지배했던 한민족의 영역이 넓어서, 근데 넓었는데 그게 한문으로 그 당시 쓰던 이름들이야. 한문으로. 근데 이게 이제 실제 이게 우리 민족이 뭐 히말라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가지던 섹터가 넓었지만,